그냥 군 연기 목적으로 잘 보면 좋은 거고. 되게 편하게 자세 임했는데 그래도 떨리는 거는 떨리더라. 몸이 기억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요번에 이런 식으로 앞에 가림막이 있었어요. 아크릴판으로 되어 있었고 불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앞에 사람이랑 이렇게 다 완전히 차단되어 있었거든요. 가림막에 관한 썰이 또 있어. 아니 그 가림막이 진짜 잘 고정되어 있었거든요. 정상적으로 냅두면은 절대로 빠지거나 부러지거나 떼질 일이 없는 가림막이었었어요. 솔직히. 아니 양면 테이프를 개단단하게 고정한 다음에 거기를 적당한 접착제로 붙여놔서 탈부착하기도 편안하게 놨단 말이야. 근데 이 꼭시 그 대한민국 그 애들 그거 뭐냐 그 분해 욕심 맨날 볼펜이랑 샤프 사면 일단 분해부터 해보는 그 있잖아 그거. 진짜 가만히 냅두면 안 부러지는 거야. 아니 가만히 냅두면 안 부러지고 안 빠지는데 그거를 꼭 쳐 만지고 막 흔들어 째끼다가 그거 그 빠지고 떼지고 해가지고 책상 교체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가뜩이나 방역도 신경 써야 되지 시험 감독도 해야지. 그것 때문에 바빠 죽겠는데 그것 때문에 또 상 바꾸고 난리하면 또 사람 불러야 되잖아. 이걸 민폐예요 그거. 민폐 그거. 일단 내 앞에 옆에 왼쪽에 있던 애 시험 다 끝나고 그거 부쉈어. 그 떼가지고. 아 이거 왜 떼는 건데? 그냥 가만히 냅두라고. 아니 그리고 그거 떼면은 앞에 있는 사람이랑 그 가림막이 차단이 풀리잖아요. 게다가 시험 다 끝나가지고 방역수칙도 잘 안 지킬 거고 다 프리한 상황에서 할 텐데 오히려 땅바닥만 바라보고 하잖아. 차라리 그 시험 볼 때는 책상만 바라보고 해가지고 그 바이러스 묻었을지도 모르는 그 가림막을 왜 손으로 만지고 떼냐고. 맞잖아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하나 이해 안 갔던 거, 점심 먹고였나 영어 끝나고였나, 일단 내 뒤에서 쿠당탕탕 퍽퍽 해가지고 부쉈어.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들 걔 따라다 이렇게 보면 내가 보기에는 19살 그 동갑내기인 것 같은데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그 두 분이 약간 좀 약간 그 양아치 느낌이었어요. 그 가오가이거, 그러니까 그 가몸지 느낌 그 두 명이었거든. 그 말에 섞여있는 그 가오와 걸음걸이와 그 주머니 손 넣는 거랑 그 관상이 사이언스. 내 관상이 좋은 건 아니겠는데 아직 관상이 보였어. 일단 말투, 걔가 내 뒷뒷자리였고 걔 친구가 그 걔 옆자리였는데 걔네 둘이서 세트로 그거 부쉈어 아크릴판. 그래서 하나는 아크릴판을 새로 교체해주고 하나는 책상을 교체했어. 그냥 안 붙어서. 그것 때문에 관계자분 진짜 그 마스크 때문에 가뜩이나 숨쉬기 힘든데 그 땀 흘리면서 막 숨쉬기 힘들어서 헉헉대면서 그 책상 갖다 주는데 괜히 열나더라고. 아 괜히 화나더라고. 아니 생각해봐, 진짜 건들지만 않으면 그냥 가만히 냅두면 되는 거거든요. 그거 왜 부수려고 하는 건데, 왜 만지려고 그러는 건데. 그거 안 만지면 막 손에 가시가 돋나? 아니 지가 부서졌으면은 나 같으면은 찔려가지고, 저희 교실에 다 지친 사람 7명 있거든요 수능. 그러면 책상이 7개 남는 건데 자기 스티커 떼가지고 그 자기 수험번호랑 그 과목 적힌 스티커 있어요. 그거 떼가지고 책상 교체 내가 스스로 했을 것 같아 쉬는 시간에 차라리. 근데 그거를 나 뻔뻔하게 그거 바꿔달라고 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약간 그 수준이 보였어요. 일단 그거 1차 빡침.
이제 또 빌런 하나 있었는데 그 독가스 빌런 내 앞자리 딱 나한테만 들리게 방귀 끼더라. 아, 나 진짜 중간에 국어 푸는데 국어 비문학 지문 중에 그거 있었거든? 렌더링? 3D? 3D 렌더링 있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삼각형의 그 삼각형 표면에 고유의 질감들 그거 세팅돼서 나오고 명암, 그림자, 뭐 이후에 뭐 질감 그 수정 같은 것들을 화소로 조절한다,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딱 질감이라는 글자를 읽으면서 앞에서 뽕 이러는 거야. <laughs> 그 풀다가 멘붕 와가지고 <laughs> 이게 마스크 그 효능이 좋더라고. 냄새는 안 나더라. 하나는 뭐였냐면은 마스크를 안 껴. 아니 마스크를 왜 자꾸 답답해서 쳐 내리는데, 아니 진짜 누군 안 답답해가지고 그 마스크 안 내리고 있나. 아니 물을 마신다거나 하면 이해되겠는데, 아 자꾸 중간중간에 코 밑으로 내려요. 쉬는 시간 감독관 나가니까 자꾸 상습적으로 입 그 턱 주변에다가 마스크 내려놓고 다니는 거 진짜 너무 싫었어. 거기서 더 약간 압권인 거는 행동요강 있었거든요. 현역이 아닌 나도 읽는데 현역 애들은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재수생이나? 입시 목적도 아니고 단순하게 그냥 군연기 목적으로 수험표 받으러 간 나는 그 입시요강 읽어보고 방역수칙 철저하게 지키려고. 근데 그거 먹으면서 오지게 쳐돌아다니고 마스크 그때 복도에서 벗으면서 끼리끼리 다니면서 그냥 양치하는 애 있었다니까? 아니 이게 나라가 이렇게 막아대도 뚫려대는 이유는 있어 내가 보기엔. 자, 그리고 그 가오가이거들 얘기를 해줄게요. 아니 솔직히 걔네 말이 맞기도 해. 그 다른 학교는 4시 40분? 45분이면 다 끝나더라고요. 지금까지 수능을 치면서 가장 늦게 끝난 게 5시란 말이야. 근데 제가 요번에 친 고사장에서 5시 반에 끝났어. 이해가 안 됐던 거는 감독관은 아무런 잘못도 없잖아요. 그쵸? 감독관은 그냥 아무런 잘못도 없고 그냥 우리 감독하는 게 딱 그 정도인데 그 약간 늦게 끝나긴 했어요. 사실 내가 그거를 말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 걔네가 뒤에서 엄청 불평불만을 하길래 너무 늦게 끝난다고. 그거랑 별개로 그거에 대해서 뭔가 컴플레인이나 의견을 물어볼 때는 상대방에 대한 상호 예의 표시는 필수 아니야? 진짜로 그건 기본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봤던 선생님이라든지, 아니 이미 봤던 선생님이어도 마찬가지야. 아니 뭔가를 이야기하거나 물어보거나 컴플레인을 할 때에는 적어도 약간은 좀 최소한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감독관이기 이전에 일단은 선생 신분이나 학생 신분이잖아. 그 가오가이거 중에 하나, 관상 사이언스이네. 앞에 감독관님도 똥줄 타고 있어 지금. 아이 우리 애들 딱 봐도 지금 겁나 지쳐있고 집에 가고 싶고 좀 약간 짜증나 보이는 거 눈에 앞에서 다 보일 거 아니야. 앞에서 20명이 그러고 있는 거 보고 있으면 똥줄 타 안 타? 당연히 타지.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뭐 물어보는 눈치긴 했어요. 근데 그 언제 끝나냐고 얘기를 하는데 닥달하듯이 얘기하는 거야. 감독관님이 한마디 하는데 한마디 할 때 막 그래서 언제 끝나는데요? 아, 그래서 언제 끝나는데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그러면 가서 물어봐주세요. 아, 그럼 가서 물어보세요. 언제 끝나는지. 아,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아, 이거보다 더 양아치스러웠어.
싸가지 없어 진짜. 앞에 감독관님도 엄연한 선생님이고 감독관인데 할 수 있는 게 막 그게 크게 없는데 위에서 지침 그따구로 하고 위에서 그렇게 행동 그렇게 하는데 감독관이 뭔 잘못이냐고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갔다 오셨거든요. 감독관님 말로는 지금 4교시 절차는 문제가 없다. 원래 4교시가 좀 늦게 끝난다. 근데 그 절차 진행하는 데는 그게 크더란 문제가 없는데 조금 디테일하게 하는 것 때문에 늦어지는 것 같다. 좀 되게 지치고 엄청 고생한 거 알겠는데 진짜 정말 마지막으로 조금만 조금만 기대해달라고 진짜 똥줄 타면서 얘기했거든요. 싸가지 없는 그 가오가이거 새끼 그거 문제 없다며요. 그럼 끝나야죠. 약간 문제 없다며요. 어쩌라고 이 가오가이거 새끼야. 판때기 부순 새끼가 가오가이거였어.
썰 듣기만 해도 개빡치네.
내 말이 진짜 감독관님이 개 부처 멘탈인 게 그거 듣고도 진짜 차근차근 설명해줬거든요. 근데 내가 합리적으로 이야기를 했어. 합리적으로. 그러니까 듣다 못해 좀 약간 화나가지고 걔네가 더 따질 거 생각하니까 걔네가 아무 말도 못하게 내가 얘기를 했어요. 저 감독관님, 혹시 제2외국어 보는 반은 따로 반이 배정되어 있나요? 그러니까 아, 따로 한 클래스가 있대. 그러면은 지금 이게 4시 32분에 끝났는데 이후에 일정이 있을 수도 있고 밖에서 부모님 기다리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짧게나마라도 연락을 취해야 될 상황이 좀 있을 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소지품 같은 거는 미리 조용히 나눠주고 하면 안 되냐 했는데 그걸 내가 정말 합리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생각해봐. 애초에 그게 한 클래스가 있으면 나머지 애들은 그냥 조용히 한 상태에서 소지품 받고 기다리면 되잖아. 사실상 연락이 필요한 거잖아요, 지금. 사실 그게 나도 위 지침이 이해가 안 가긴 해요. 아니 어차피 따로 막 반 만들었으면은 검사가 오래 걸리던 일단은 타임이 오버된 건 맞으니까 5시 이전에 끝내줘야 되는 게 솔직히 상식적으로 맞잖아. 근데 그 전에 아무런 연락도 취하지도 못하고 우리 교실에서 손 빨고 있는 게 사실 위 지침도 이해가 안 가긴 해요. 근데 그거를 합리적으로 뭔가 전달을 해가지고 본인의 니즈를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감독관한테 따지듯이 그냥 가오 이빠이 잡고 얘기하는 거는 존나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그게 딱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되게 정중하게 얘기를 했죠. 그것도 물어보시고 그것도 일단 상부 지침이라 감독관으로서 뭔가 할 수 있는 재량이 아니라고 했고요. 내가 딱 그 말 하자마자 5분 뒤에 오더라고. 내가 한 말 때문에 온 건 아니겠지만 정말 그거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 거였거든 사실. 진짜 뒤에서 그냥 감독관한테 엄청 뭐라 그러고 진짜 나 좀 짜증났어요 진짜.
안녕하세요.